안녕하세요. 돈을 복사하는 남자 돈복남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연준의 통화긴축과 높게 쌓인 레버리지가 그 이유 중 하나겠죠. 어제 복남 선생님 컨셉으로 찍은 영상의 반응이 좋아서 오늘도 한번 비슷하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몇몇 분들이 지금 현 상황을 바라보는 crypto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싶다고 하셔서 그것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오늘도 영상 집중하시죠. 헤지펀드계의 전설인 레이 달리오가 비트코인의 우호적으로 돌아섰다는 것을 잘 아실 텐데요. 2022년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서도 레이 달리오는 긍정적인 의사를 밝혔습니다. 비전문가가 자산의 어느 정도를 비트코인에 투자하면 좋겠냐는 질문에 그는 1, 2%를 비트코인에 할당하는 것이 좋겠다고 대답하며 다른 억만장자인 빌 밀러의 제안에도 찬성한다고 말을 했는데요. 과연 빌 밀러는 어떤 제안을 했을까요? 빌 밀러는 2016년에 자산의 30%를 비트코인에 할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그의 비트코인 평단가는 500달러였다고 하는데요. 그는 최근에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300달러였을 때보다 43,000달러였을 때가 덜 위험합니다. 이제 비트코인의 가치는 확립되었고 엄청난 양의 벤처캐피탈 자금이 투입되었으며 모든 대형은행에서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crypto 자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미래에 대한 확신이 부족한 이들은 포트폴리오에 단 1% 정도만 할당하는 것이 좋겠네요. 바로 이 말에 레이달리오도 동의한 것이죠. 그는 비트코인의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단 한 번도 해킹당한 적 없고 더 나은 경쟁자가 없으며 비트코인이 사회적으로 수용되는 속도를 봤을 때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금의 시가총액을 잠식해 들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의 계속되는 하락으로 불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장기적인 우상향에 대한 믿음이 있다고 해도 당장 하루 이틀 오르고 내리는 것에 대해서 일반 투자자들은 신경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분석가와 인플루언서들의 현재 시장을 어떻게 분석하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모았으니까요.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함께 보시죠. 크립토퀀트의 크립토 돌핀의 의견입니다. 어제 8시경에 올라온 분석인데요. 비트코인 하락 후 다시 빠른 속도로 레버리지 비율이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지표가 모든 거래소 내 레버리지 비율인데요. 어제 청산 후에도 레버리지 비율이 0.22로 매우 높습니다. 레버리지 비율은 롱 숏 둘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만으로는 어느 방향의 레버리지인지 정확하게 확인할 수는 없지만 노란색 박스 안에 펀딩비로 유추할 수 있는데요. 펀딩비가 감소하며 레버리지 비율이 높아지는 경우 숏이 더 쌓여가는 것으로 추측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며칠 내로 숏 스퀴즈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 있네요. 동일하게 크립토퀀트 분석가로 활동하고 있는 미스터 라미입니다. 이분의 분석 요점은 이틀 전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은 매도할 의사가 전혀 없다는 점입니다. 모든 거래소 내 비트코인 수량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데요. 즉 저점에서 대량 매수하여 고래들의 지갑으로 옮겨졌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비트코인의 순흐름 또한 큰 변화를 보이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즉 고래들은 비트코인 자산을 거의 움직이고 있지 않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바로 버추얼입니다. Crypto 변동성 지수에 대한 의견을 말하고 있는데요. Crypto 변동성 지수는 0에서 200 사이의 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변동성 지수가 낮으면 안정적이고 스트레스가 적은 시장을 의미하고, 지수가 높으면 그 반대인 공포에 차 있는 시장을 의미합니다. 버추얼은 crypto 변동성 지수가 지난 2년 사이의 평균값으로 돌아왔다고 말하는데요. 가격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변동성 지수가 낮아진다는 것은 트레이더들의 자만심, 즉 탐욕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변동성 지수가 낮으면 개미 투자자들이 매우 낙관적으로 레버리지 트레이딩 포지션을 잡는 요인도 있다고 합니다. 버추얼은 현재 레버리지 비율이 숏보다는 롱이 더 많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처럼 불안한 상황에서 롱 포지션을 흔들면 30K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반대의 상황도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레버리지 비율이 롱보다 숏이 많을 경우 가격 상승을 통해 숏 스퀴즈를 발생시켜 숏 포지션을 흔들 수도 있는 거죠. 다음은 인스포 크립토 분석입니다. 인스포 크립토는 거래소 내 거래소 비율과 비트코인 순 흐름을 비교하며 분석했습니다. 화면에는 잘 안 보이지만 제일 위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선들이 있는데요. 거래소 내 고래 비율, 즉 고래들이 거래소를 사용하고 있는 비율을 보여줍니다. 1번을 보시면 고래의 거래소 사용 비율이 늘어나기는 했지만 앞선 빨간색 박스들에서 보이는 것처럼 그 전만큼 많은 사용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번 하락 때는 고래들의 비트코인이 많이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2번은 비트코인 순 흐름을 보여주는데요. 고래들의 비트코인 사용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을 때 비트코인의 순 흐름이 거래소대로 들어오는 것은 개미 투자자들이 capitulation, 즉 항복하고 더 큰 손실을 막기 위해 매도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더 큰 하락이 발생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공포심에 매도한 것이죠. 하지만 오늘 아침에 추가된 내용에 따르면 인스포는 고래들의 거래소 비율이 또다시 증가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바이낸스로만 6,000개의 BTC가 입금되었습니다. 말씀드린 내용이 매우 혼란스러운 내용이 많은데요. 간단하게 정리드리면요. 오늘 저녁에 일어날 일을 기대한다고 하지만 현 장세에서는 숏, 롱 레버리지 트레이딩은 삼가하라고 합니다. 어느 방향으로든 진행될 수 있다고요. 다음은 디백스맨의 분석입니다. 비트코인과 비트피닉스 숏 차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숏 차트의 RS 지표가 보이는데요. 디백스맨의 분석에 따르면 숏 차트의 RS가 과매수 상태인 88.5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과매수 상태인 88.5 라인에 닿았을 때마다 숏 포지션들은 더 이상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현 가격이 바닥이라는 연관성을 추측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숏의 과매수 상태는 비트코인 하락에서 상승 트렌드로 바꿀 수 있다는 예측을 가능하기도 하는데요. 이분도 숏 포지션들의 청산에 대해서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있네요. 숏 포지션들에게 매우 조심하라고 합니다. 팔로우 수 16만 명인 사이클 트레이더 밥 루카스의 트윗입니다. 뒤에 오버레이 되어 있는 차트는 2021년 5월 23일부터 7월 20일의 사이클입니다. 자신은 오버레이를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비슷한 상황인 것 같다고 얘기하는데요. 또한 그는 40K를 항상 중요한 지지선이라 생각한다고 하고 오버레이된 사이클 중 57일째 위치인 2월 초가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글래스노드의 on-chain 분석가 TXMC의 트윗입니다. 42,000달러 중반의 강한 입찰가지만 바이낸스의 무기한 미결제 약정은 여전히 12월 4일 수준 이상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추가적인 불꽃놀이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요. 가격 변동으로 레버리지를 주기적으로 풀어줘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계속 쌓이게 된다고 하네요. 아직 충분한 레버리지 청산이 일어나지 않았으므로 레버리지 청산을 위해 큰 변동성이 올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팔로워 11만 명인 crypto 분석가 크립토 위자드의 트윗입니다. 비트코인은 하락 쐐기형 패턴을 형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크립토 위자드는 두 가지 라인을 표현했습니다. 빨간색 라인은 breakout이 발생하는 라인입니다. 파란색 라인은 최악의 시나리오로 지속적으로 쐐기 패턴을 유지하고 breakout을 지연하는 라인입니다. 둘 중 무엇이든 46K 이상이 확인되면 시장이 반전되고 58K를 향해 갈 것이라고 합니다. 팔로워 22만 명인 마켓 분석가 인컴샥스의 트윗입니다. 과거 행동이 항상 반복되는 것은 아니지만 돌이켜보면 명백한 바닥일 수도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가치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는 자신의 계획을 고수하며 현재 지점에서 구매하고 4만 달러까지 축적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4만 달러를 깬다면 팔 것이고 3만 2천 달러에서 다시 축적할 것이라고 하네요. 목표가는 5만 2천 달러라고 합니다. 그니깐요, 이 친구가 하는 말은 지금 여기서 더 떨어져도 계속 추매할 거고 4만 달러 아래를 손절가로 보고 있네요. 자, 여러분들 너무 딱딱한 이야기만 했죠? 여러분들 웃으시라고 이 사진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주식 트레이더와 코인 트레이더의 비교 사진입니다. 당연히 위가 주식 트레이더고 아래가 코인 트레이더입니다. 주식 트레이더는 2% 빠지고 국내 사내 하는데 코인 트레이더는 40% 빠지는 것을 보고 에게? 라는 <laughs> 표정을 짓고 있네요. 요즘에 하락이 무서우신가요? Buy the dip, buy the dip 하는데 막상 진짜 그 시점에 있으니 기회를 잡기 어려우시죠? 괜찮습니다. 이번 기회에 분할 매수와 현금 포지션 유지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달으셨다면 앞으로 기회를 더 잘 잡으실 수 있을 테니깐요. 우리 돈패밀리 분들은 이 형님이 이제 누군지 다 아시죠? 이분은 신임 뉴욕시장 에릭 애덤스 형님인데요. 첫 3개월 급여를 비트코인으로 받겠다고 해서 유명해졌었죠. 어제 CNBC 스쿼크박스에서 에릭 애덤스 시장과 화상 인터뷰를 진행하는데 보는 내내 어이가 없어서 웃음만 나왔습니다. 바로 저 왼쪽 형님 때문인데요. 저 사람이 에릭 애덤스 시장에게 묻습니다. 당신 비트코인으로 3개월 월급 받겠다고 했던 거 기억하세요? 진짜 안 됐네요. 불행히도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던데. 여러분들 왜 웃겼는지 아시겠나요? 모르겠다고요? 그럼 이걸 한번 봐볼까요? 자, 시장의 월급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쉽게 1,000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비트코인이 8천만 원일 때는 0.125 BTC를 받겠죠. 근데 지금 5천만 원이라고 하면 0.2 BTC를 받겠네요. 이제 제가 왜 빵 터졌는지 아시겠나요? 실제로 저 인터뷰에서 에릭 시장님은 나는 아직 월급을 안 받았고 곧 받게 될 텐데 너무 기대된다. 현재 하락을 buy the dip, 즉 매수의 기회로 보고 있다고 답합니다. 다음으로 블록체인 인프라 개발 기업 중에 BTCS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가 1월 5일에 나스닥 상장 기업 중 최초로 배당금을 비트코인으로 지급했다고 말했습니다.
시킹 알파 사이트에서 가져온 BTCS의 주가 차트인데요. 저기 강력한 매도납임 보이시나요? 꾸준히 떨어지다가 1월 4일에 3.03달러에서 저 뉴스가 나오자마자 5.05달러까지 올랐다가 4.36달러로 마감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상한가가 없는 거 아시죠? 놀라지 마세요. 하루 만에 43.8.9%가 상승한 겁니다. 고가인 5달러일 때 잘 팔았다면 67%네요. 뭐야 이거 코인도 아니고 주식에서 하루 만에 67%? 어떤 뉴스 때문이라고 했었죠? 비트코인으로 배당금을 준다? 저 뉴스 하나로 저렇게 한 회사의 주가가 뛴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앞으로 다른 회사들은 어떨까요? 그냥 보고 와 부럽네 하고 가만히만 있을까요? 제가 회사 사장이라면 나도 배당금을 비트코인으로 줘야겠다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현 시장에선 누구에겐 공포의 기간인데 또 누군가에겐 buy the dip의 구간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투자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곁에 항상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